전 데빈이랑 있는데 데빈 친구들 만났어요.
I think one of the Seattle things is hiking, which you guys are about to experience at Mount Rainier.
Okay, that's good.
Yeah.
Yeah.
That's good to hear.
Yeah. <laughs>
I'm gonna say going to a brewery and drinking a beer, and then if you have energy left over afterwards, you can go to a park and throw a frisbee.
Brewery. I like here. Uh-huh. Frisbee after beer.
That's a very Seattle thing.
This beer was really great, by the way. This was amazing.
I don't want to think of the good thing, you know what I mean? It's going to be all over the internet.
Yeah.
It could make me famous one day. <laughs> Well, I'm trying to think what we did as kids. Like, I mean, like biking, but that's...
Okay, thank you. Thank you, though.
No!
Thank you. That was enough. Thank you.
Oh, man.
Thank you, thank you.
I got cut off. Timed out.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국이에요. 오늘은 시애틀에 온 지 둘째 날이고요. 아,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요, 어제는. 첫째 날에 잠이 안 와요. 비행기에서 잠을 아예 못 잤거든요. 들었나? 왜 그렇게 하는데? <laughs> 밑으로 지나가는데 그렇게 하지. 출발한 게 금요일 저녁 7시였는데 도착하니까 금요일 낮 1시인 거예요. 그래도 일단 승준이라는 친구가 저희 마중을 나왔었어요. 지금은 좀 많이 피곤한데요. 잠을 못 자가지고. 승준아,
안녕하세요.
어제 카메라를 잃어버릴 뻔했어요. 맞지?
음.
그때 무슨 일 있었지 어제?
카메라 두어가지고 벤치에다가 형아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그게 진짜 제가 생각해도 제가 제일 멍청하고 그거는 고치려고 해도 진짜 잘 안 고쳐지는 건데 차 타고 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카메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어요. 이거를 여행은 이제 시작인데 이거 어떡하지? 근데 놀랐던 게 뭔지 아세요? 벤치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돌아가니까. 너무 감동받았어요. 시애틀 분들한테. 어떻게 카메라 그대로 있을 수가 있지? 어쨌든. 그리고 이제 진짜 관광지로는 처음 나가는 거거든요. 가보시죠. 날씨 진짜 좋고요.
기분 안 좋고요.
네. 지금 또 뭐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버스가 언제 오는지도 모르겠고요. 뭐 어떻게 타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해볼게요. 잘 했어요. 성공. 이 버스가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전혀 맞게 내린 것 같진 않고 여기 522번을 타야 되는데 아닌 것 같다.
네, 맞나?
522번을 타야 되는데 522번 버스가 온다고 안 돼 있다.
맞네.
아, 저기 있는 어떤 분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가야 되는지. 대답해 주더라고요. 일단 다른 버스 타라고 해서 41번 버스 타고 한번 가볼게요.
일단 나가서 니가 계속 배고프다 하니까 햄버거 찾아보고 일단 Waterfront로 가는 것 같은 길로 찍어서 대충 가면서 나오면 들려가지고 다 하자.
Medium or large?
Medium, medium.
So you wanted two of number fives?
No, one, only one number 5 and bacon egg cheese biscuit.
So for the first meal, it's the lunch menu, right?
Yes.
Okay. For here to go?
Here. 아, 너무 떨린다, 중간에. 떨려 죽는 줄 알았다. Thank you. 비싼 게 확실히 더 비싼 것 같다, 맞지?
응, 훨씬 비싸.
햄버거 하나 9달러에 샀거든요. 세트였는데 세트로 9달러인가?
더럽다.
개안나. 어딘지도 모르는 데서 내려가지고 맥도날드 먹고 지금은 일단 바다로 보이는 데로 가고 있어요. 어딘지 바다일 것 같아. 그냥 촉으로 찾아가지고. 저희가 오늘 어쩌다가 여기 시장에 오게 됐지만은 여기 시장 투어를 하러 온 건 아니라서 오늘 저희는 여기 skip하고 그냥 가볼게요. 저 Waterfront에 가고 싶었거든요, 오늘은. 가보시죠. 그냥 구경하면서.
Well, the spotlight's on. Is this thing on?
잘하네.
Well, you won't get too far with acoustic guitar, trying to make it stand.
오, that's amazing. 관람차, 제 동생의 아이디어예요. 지금 낮에 관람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고 해서 사이다를 샀는데요. 여기가 아마 이 브랜드 저는 모르겠는데 아마 해물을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니 어떤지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맥도날드처럼 그런 음식 팔면서 동시에 막 음료수를 파는 것 같았거든.
아,
근데 맥도날드 같은 데 가면은 살 수 있잖아, 그냥 음료수만.
그렇지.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사이다 두 잔 달라 그랬는데 just that 막 이런 식으로 막 하는 거야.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 막 웃는 거야. 약간 눈치가 약간 아 이건 그러면 안 돼 약간 이러는 거야.
그렇지.
야, 그래서 아 뭔가 뻘쭘해서 갈라 그랬는데 결국 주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뭐 잘못된 게 잘못됐던 것 같다.
너무 궁금하다, 이유가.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너무 궁금해서 지금 내 오른쪽에 있는 사람 아니면 왼쪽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내가 물어볼게.
물어볼까?
Excuse me? I actually try to buy this and maybe this place doesn't sell the drinks only, maybe.
Yeah.
People were laughing when I ordered this.
Oh, weird. I don't know.
I don't know. Okay, thank you.
I think that's fine. It's good food. Totally normal. Yeah.
사람들도 모르겠다 그러네요.
관람차 어땠는데?
맞다.
햇살이 점점 세져요. 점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있었어요. 스타벅스가. 이 길을 잠깐 걷는 동안 그렇게나 많습니다. 스타벅스, 시애틀에는. 여기 팁을 내야 되나 안 내야 되나 그걸 모르겠다.
Hey there.
Hello? Two cups of iced Americano, please.
What size?
Tall.
Okay, you got it.
Is that the tip box?
It is.
Okay. Tip box가 있네 여기에.
You don't have to, though.
아, no, no, no.
<laughs> Thank you guys.
1달러.
Appreciate it. It'll be right out there for you.
미국에서 여행하면은 팁을 열심히 내라는 말을 하도 많이 들어서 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스타벅스 같은 데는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냈어요. 잘한 것 같지 않나?
잘했다.
아, tip box가 있길래. 근데 되게 에너지 넘친다.
에너지 넘친다고?
<laughs> 일단 손님 오면 Hey, how are you doing? 또 하나. 여기서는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떻게 눈이 마주치면은 <laughs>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laughs> 자꾸 저를 보고 막 웃는데 너무 신기하네요. 한국에서 만약에 그러면은 관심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이성적으로. 되게 신기해요. 진짜 끝이라고?
친절하면 끝이라고. 어떤 할아버지가 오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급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하면서 <laughs> 딱 뛰어가대. 근데 갑자기 내 보고 오줌인지 똥인지 물어보대. 그래가지고 오줌이라고 그건 말했거든.
알아, 알아.
근데 먼저 가라고 막 그러대.
어.
아, 괜찮다고 먼저 가라고 먼저 왔거든 그 사람. 그래가지고 먼저 가라고 하니까 <laughs> 그거 알겠다고 고맙다고 들어갔어. 그래서 나오는데 그 사람 혼자서 막 오줌 많이 급한지 <laughs> 밖에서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대.
아, 나왔는데 또 이렇게 이러고 있잖아.
<laughs>
<laughs>
All right.
So this is Devin, my friend.
So I'm gonna bring you guys to Ballard. I might go get some food because I'm kind of hungry.
Do you know this brand? It looks like a takeout restaurant.
Ivar's. Yeah.
Try to get soda here.
Oh yeah?
And the person was like, just soda?
<laughs> Yeah.
And the other people were kind of laughing. But I was like, no, no. And the other people were <laughs> like this.
<laughs>
What happened? What's the reason?
Because most people wouldn't go there for just a soda.
I really
Yeah, it's because if you go to Ivar's, they probably thought you were gonna get food.
kind of expected.
여기는 주유소예요. 주유소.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뭐가 필요한 게 있을 때 편의점에 가면 다 살 수 있는데 여기는 GSCU처럼 그렇게 편의점이 널린 게 아니라서 편의점이라는 것 자체가 없고. Do you actually have convenience store? Is it just that yeah, you have it, but it's not as common in Korea.
Yeah, 7-Eleven. Yeah. Yeah, you guys have them on like every corner.
그러니까 세븐일레븐처럼 그런 게 한 번씩 있긴 한데 자주 있는 게 아니고 대신에 주유소가 편의점이래요. 운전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이런 데서 필요한 게 있으면 운전하다가 들러서 항상 주유소에서 필요한 걸 산다고 합니다. 좀 신기하네요.
You could go from there.
Okay, I'll see you tomorrow. Thank you.
Peace out.